마이진과 스미다 아이코, 한국과 일본에서 온 두 어린 음악 천재의 여정은 그들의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음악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두 사람은 각기 다른 나라와 문화에서 자라났지만 음악을 사랑하는 마음과 뛰어난 재능이 그들을 하나로 묶어주었습니다. 그들의 음악 그룹 럭키팡팡은 올해 초 결성되었으며 단순히 인기만을 추구하는 아이돌 그룹과는 다른 특별한 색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조화로운 무대는 신선한 에너지를 뿜어내며 한국과 일본 모두에서 팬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그들의 데뷔 무대는 단번에 주목을 받았고 마이진의 따뜻하고 맑은 음색과 스미다 아이코의 힘있고도 섬세한 목소리가 어우러지며 이들은 빠르게 인기 가수로 성장했습니다. 럭키팡팡의 성공은 그들의 단합된 열정 덕분이었으며 그들은 무대 위에서 서로를 의지하며 최선을 다했습니다. 팬들은 이 둘이 어떻게 서로 다른 문화 속에서 이토록 깊은 유대감을 형성했는지 궁금해했지만 무엇보다 두 사람의 우정과 음악적 열정이 그 모든 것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아름다운 여정에는 끝이 있듯 럭키팡팡의 활동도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팬들은 아쉬움과 함께 그룹의 해체 소식을 받아들여야 했고 마이진과 스미다 아이코가 이제 각자의 길을 걸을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직 스미다 아이코가 한국에서 계속 활동할지 아니면 일본으로 돌아가 새로운 시작을 할 것인지에 대한 정보는 공식적으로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 불확실성 속에서도 팬들은 여전히 그녀의 결정에 대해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룹 해체에 앞서 마이진은 스미다 아이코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자신이 직접 작곡한 곡이었습니다. 이 곡은 그들이 함께 보낸 소중한 시간들과 추억을 담아 두 사람의 우정과 감사의 마음을 기념하는 곡이었습니다. 마이진은 이 곡을 몰래 준비해왔고 마침내 스미다 아이코에게 들려주었습니다. 곡의 가사와 멜로디는 첫 만남부터 시작해 그들이 함께했던 힘든 연습, 무대에서의 승리, 그리고 서로 나눈 대화들까지 모든 순간을 담고 있었습니다. 스미다 아이코가 이 곡을 처음 들었을 때 그녀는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마이진의 진심이 가득 담긴 가사와 섬세한 멜로디에 감동한 아이코는 이 곡을 자신의 커리어에서 가장 큰 무대에서 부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음악적으로 깊이 이해하며 서로의 힘든 순간을 함께 이겨낸 진정한 동반자였습니다. 비록 두 사람의 여정이 이제 끝을 향해 가고 있지만 그들의 우정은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언어와 문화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마이진과 스미다 아이코는 음악이라는 공통된 언어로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했습니다. 그들은 안무 연습이나 음반 작업에서 서로를 지지하며 최선을 다해 최고의 무대를 만들어냈습니다.